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오늘 25년 3월 11일 화요일입니다. 34차 과배란 중이고요. 한 19일째 약을 쓰고 있나? 완전 이번에 장기입니다. 그리고 담당 쌤이 이번 주 일주일간 영국 학회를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다른 원장님께 진료를 보는 날입니다. 오늘 초음파 보고 난포가 자라 있으면 난자 채취일이 언젠가는 잡힐 것이고, 또 난포가 안 자라 있으면 주기가 또 취소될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안 사실인데, 제가 이거 올릴 때 정도 되면 또 이제 이미 상황이 바뀌었겠지만 이게 매달 하는 거기 때문에 편집하는 시점에도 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 가지 안내를 드릴게요. 사이트가 인구보건복지협회란 곳이 있어요. 거기 모자보건인가? 아무튼 그 카테고리를 아무튼 들어가면 난임시술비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요. 아마 신한은행이랑 무슨 열매? 그 사랑의 열매인가? 거기랑 이제 조인해서 하는 지원? 이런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3월에 신청한다 그러면 12일 2, 그러니까 3월 전달일 기준으로 세 달 거, 영수증, 병원 영수증 세 달 거랑 진료 내역서, 세부 내역서랑 난임 진단서, 주민등록 등본, 그 다음에 그 보험, 그 있잖아요. 의료보험 득실 확인서 말고 보험 확인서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거랑 그 다음에 납부 확인서, 의료보험 납부 확인서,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 또 뭐 있었지? 그리고 거기서 나온 신청서, 그 다음에 정보동의서 등등 서류가 진짜 많아요. 그래도 최대 50만 원까지 준다는 거예요. 1인당 부부. 그래서 딱 한 번, 그러니까 매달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여러 사람한테 기회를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딱 한 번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매달 40명 선착순인가 봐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서류 준비가 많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아까 말한 인구보건복지협회. 근데 이게 소득 기준이 있어요. 근데 소득 기준이 150% 미만인 사람들. 그러니까 옛날에 왜 소득 기준으로 우리가 지원 받았잖아요. 그때 해당이 되신 분은 아마 이것도 해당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최대 50만 원 지원해 주고요. 저 같은 경우는 3인 기준 가족이다 보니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서류를 넣어보면 알 것 같고, 아마 대략 뭐 2인 가족 기준 20만 원 안 넘으면 신청이 가능할 거예요. 의료보험료가. 총 의료보험료 적으라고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제 서류를 다 준비해 놓고 나머지 서류는 이제 그 진료 영수증하고 세부 내역서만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태예요. 이게 보니까 선착순이다 보니까 구글 폼으로 먼저 신청 접수를 온라인으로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문자가 오거나 아니면 내가 전화해서 접수가 잘 됐는지 확인을 하면 그쪽에서 등기로 서류를 보내달라고 해요. 그래서 신청서랑 그 정보동의서만 원본이면 되고 나머지는 사본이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병원 가서 서류 받고 그 다음에 집에 오는 길에 우체국 들려가지고 우체국 들려서 등기를 붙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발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단 뭐 지원된다는 거는 최대한 알아서 챙겨서 받아야죠. 최대 50만 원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번 차수부터는 건강보험 지원도 못 받는 상황이라 최대한 뭐라도 챙겨야지 부담이 덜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지원이 되는 게 있다는 거. 그래서 어제 물어봤어요. 혹시 40명 다 접수했냐, 선착순 마감됐냐 그랬더니 그분이 아직 마감 안 됐다 그러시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어제 접수를 했습니다. 마감이 아마 내 생각인데 뭐 대기업 다니거나 부부가 둘 다 대기업 다니거나 뭐 좀 소득이 많다 그러면 아마 안 될 거예요. 150%니까. 근데 저는 3인 가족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아서 또 해당이 되더라고요. 뭐 시어머님이 그 뭐 경제활동을 크게 안 하시니까, 뭐 일을 하시긴 하지만 100만 원 미만으로 또 벌고 계시고 하니까. 그래서 아무튼 저는 오늘 요거를 신청하러 갑니다. 대문짝만하게 써놨어요. 혹시 분실될까봐 <laughs> 등기로 보내긴 하는데 주소를 대문짝만하게 써놨어요. 아무튼 병원에 가서 이제 다른 선생님께 대신 진료를 받고 초음파를 보고 채취일이 결정되든 이번 주기가 취소가 되든 둘 중에 하나겠죠. 좌우당간. 이제는 작년부터 공난포 너무 많이 맞고 채취 취소도 많이 돼보고 하니까 이제는 채취에 대한 기대가 많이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포기했다는 게 아니라 너무 기대가 크면 또 실망하고 상처받으니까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편하니까. 그리고 요즘은 한의원을 이제 첫 주는 주 4회를 갔었고 요즘은 주 3회씩 가서 제가 가슴하고 머리 쪽에 화가 빨갛게 화병난 사람처럼 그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 공황장애도 치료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선생님 말은 자궁을 보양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뭔가 이렇게 머리 쪽으로 열이 많이 올라가 있고 순환이 전체적으로 안 되면 자궁만 보양해봤자 소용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전신의 순환을 돌리는 그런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통 하는 거는 쑥뜸, 핫팩, 전기침, 그 다음에 약침, 그 다음에 추나. 제가 이제 약간 골반이 틀어져 있거든요. 등도 좀 익상견갑인데 한쪽이 능형근 쪽이 마비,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마비도 돼 있고, 그래서 몸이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그게 더 틀어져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만약에 임신하고 나면 이제 무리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치료를 받기 위해서 어쨌든 그런 것도 몸이 뒤틀리거나 어디 신경이 눌리거나 하면 순환이 또 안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이번에 마음 먹고 치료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치료한 지 한 2주 돼가고 체열 검사라는 걸로 몸에 순환되는 거, 열 분포 같은 거를 찍었는데 그래도 일주일 만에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라도 하면 어딘가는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담당 선생님도 그래요. 그게 꼭 임신이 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건강한 게 좋은 거니까 뭐라도 해보는 건 나쁘지 않죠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런 치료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의원 다닌다고는 안 하고 감압치료랑 이런 교정 치료하고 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면 양방 의사 선생님들은 <laughs> 한방 쪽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했더니 뭐라도 하시면 좋은 거죠 라고 하셔서 한의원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도 하니까 좀 몸이 좋아지는 느낌은 나요. 저는 또 우리 이런 일반 약발이나 이런 치료하면 회복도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좀 약해서 그렇지 또 회복이나 그런 거는 또 돈 쓴 만큼 <laughs> 효과를 보는 스타일입니다. 일단은 지금 병원에 가고 있고, 진짜 어제는 또 한의원 가는데 마스크를 사무실에 두고 간 거예요. 사무실까지는 마스크를 쓰고 갔는데 사무실에서 이제 한의원까지 한 버스로 2코스 정도 걸어가야 될 거리인데 마스크를 안 쓰고 막 왔다 갔다 했더니 어제 또 미세먼지도 좀 많았잖아요. 그래서 목이 지금 칼칼합니다. 뭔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담배 많이 피는 사람들 사이에서 한 반나절 있다 온 것 같은 목 컨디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난포가 보일지 안 보일지 정말. 그리고 대진해주는 선생님이 좀 되게 무뚝뚝하기로 유명하거든요. 나이도 많으시고 실력은 있으신데 무뚝뚝하기로 유명하시고 정말 대놓고 막 꾸사리는 아닌데 이러면서 아, 상태가 안 좋네 이런 말 하세요. 혼자 궁시렁궁시렁. <laughs> 그래서 상처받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똑똑하다고 해서 실력이 없으면 안 가겠지만, 어쨌든 제 담당 선생님 없을 때는 그 선생님이 그래도 <clears throat> 꽤 오래 하신 선생님이고 나이도 꽤 되셨으니까 실력자니까 믿고 하는 겁니다. 5분만 참으면 되잖아요. 좀 불편해도 실력만 있으면 <laughs> 되잖아요. 근데 제 담당 선생님은 그래도 실력은 있으신 편인데 되게 친절하시거든요. 그래서 담당 선생님 없을 때 잠깐 대진 보는 거니까 저는 상관없습니다. 전 친절하고 안 친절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저는 실력 있는 분한테 해야지 제가 마음이 놓입니다. 그렇다 해서 다른 선생님 실력을 못 믿겠다는 건 아닌데, 사실 제가 지인들이 어떤 선생님한테 진료를 받았던 그런 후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선생님보다 오늘 대진하기로 하는 선생님을 좀 신뢰하는 편입니다. 지인들이 그분한테 좀 진료를 받았기 때문에. 저 좀 사람 안 믿어요, 잘. 그러니까 내가 속아주려고 치면 속아주지만 그냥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일에 있어서 좀 누군가 경험하지 않은, 그러니까 뜬구름 같이 떠도는 소문은 잘 안 믿어요. 실제 실존하는 인물, 제가 안면이 있는 사람이 하는 말, 그러니까 직접 겪은 거 아닌 이상 잘 안 믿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 가고 있고, 갔다 와서 난포가 보이는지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배고프다. 요즘 샐러리 갈아 먹고 해독 주스에 샐러리를 추가를 했더니 시도 때도 없이 배고파요. 문제가 <laughs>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따 뵙겠습니다. 진료 보고 우체국 가서 아까 말한 인구복지협회 서류를 진료 영수증, 진료 세부 내역서 3달 거 뽑아가지고 이제 병원 근처에 바로 동대문 우체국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체국 가서 붙이고 그 건너편에서 비빔밥집이 생겼어요. 옵션 막 내가 알아서 선택하는 비비밀인가? 거기가 그냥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출근하려고 비비밀 가가지고 비빔밥 먹고 지금 사무실 가는 중입니다. 진짜 이번에 사실은 예측은 하긴 했었지만 조금 허무하긴 합니다. 근데 인구보건복지협회 신청한 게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최대 50이더라고요. 근데 못해도 한 30은 나오겠죠? 근데 그게 나오는 대신 요번 차수가 사실 중단됐습니다. 근데 대략 오늘 진료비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30만원 썼거든요. 30만원 쓰고 차수가 취소돼 가지고 어쨌든 인구보건복지협회 신청해서 지원금이 나오면 퉁입니다. 아, 세상에 공짜가 없다더니 <laughs> 취소되고 지원금 받고. 그래도 이번 차수는 결과가 없긴 하지만 돈은 안 든 걸로 그냥 치려고요. 그리고 하나가 바뀐 게 이제 안내해 드릴 게, 예전에는 지원금 예를 들어서 차수가 중단되거나 공난포가 나오면 그 서류 있잖아요. 지원금 통지서, 보건소에서 받는 지자체 지원금 통지서를 되돌려 받고 그 통지서를 갖고 있다가 유효기간만 안 지났으면 다시 사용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차수가 이제 취소가 돼도 돈을 토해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은 지원을 받고 일단 의학적 소견에 의해서 차수가 취소되면 지원은 받는데 다음 차수를 또 한 번 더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예를 들어서 신선 19차였다 그러면 19차는 병원에 통지서를 일단 제출하고 20 얼마, 30만 원 그거 지원을 받는 거고, 다음 차수도 또 똑같이 신선 19차를 새로 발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24에서 신청을 하고 보건소에 전화를 해서 아, 요번 차수 취소됐으니까 같은 차수로 19차였다 그러면 19차로 다시 출력해 주세요, 승인해 주세요 하면 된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로 정부24로 신청을 했고 보건소에 전화를 해놨습니다. 신선 19차가 취소가 됐다. 다시 19차로 해달라. 그러니까 알겠다고 담당자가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요번에는 차수가 취소됐습니다. 안 그래도 약을 5일 먹었는데 난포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주사를 계속 썼는데 늦게라도 자랄까봐 역시나 안 자랐습니다. 이게 잘 자랄 때는 약을 5일 써도 약만 먹어도 잘 자라요. 난포가 잘 보여요. 근데 안 자랄 때는 5일 약 써도 잘 안 보여. 그리고 주사를 썼는데도 그 다음 초음파 때 잘 안 보여. 그럼 그때는 이제 취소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늦게 겨우겨우 자라서 하나 채취한 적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담당 선생님이 끝까지 포기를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쨌든 이번에 취소가 됐어요. 담당 선생님이 안 계셔가지고 다른 선생님이 이제 봤는데 그 선생님은 그러더라고요. 난포가 거의 안 자랐는데도 약을 썼냐고 묻더라고요. 네, 조금씩 이틀에 한 번씩 써봤다고. 아, 이거는 안 자랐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번 차수는 난포가 안 자라서 취소됐다는 거. 근데 저번 차수 때 좀 무리하긴 했어. 약을 길게 써서 뭔가 쉴 타이밍이긴 했는데 많이 쉬네요. 약은 썼지만 뭔가 결과가 없는. 에이, 근데 이게 또 마냥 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왠지 폐경 이행기일 것 같은데 내분비내과에서 그러더라고. 폐경 이행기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약으로 일단 조절을 해서 억지로라도 구동하게 해야 돼서 저는 약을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개인적 소견이지 의사는 아니니까 제가. 근데 약도 안 쓰고 뭣도 안 쓰고 아무것도 없이 마냥 쉬는 거는 언제 또 생리 안 해버릴지 모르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일단 돈이 많이 드네요. <laughs> 왠지 이번에 사실은 저번에 약을 먹고 난포가 안 자라길래 타로 카드를 자점을 봤어요, 제 거를. 근데 임신 카드는 계속 떠. 근데 새로운 차수, 새로운 시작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 해서 이동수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동수가 같이 뜨면 그건 병원을 옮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새로운 시작만 뜨고 이동수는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이번 차수 또 안 되려나 보다. 새로운 차수인가? 아무튼 임신 카드는 계속 떠, 근래. 근데 이놈의 새로운 카드가 너무 싫은 거예요. 새로운 시작. 맨날 새로 시작하래. 언제까지 새로 시작해야 되는 거야 대체. 그래서 아무튼 결과를 미리 사실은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마음에 준비할 시간이 있어서 조금 덜 힘든데, 일단은 어쩔 수 없잖아요. 요번에 쉬어가는 거죠. 제가 그리고 누누이 예전부터 영상에 말했지만 음력 2월이 제 생일달이거든요. 제가 2월 초하루생이에요, 음력으로. 그래서 제가 음력 2월을 엄청 싫어해요. 항상 보면 음력 2월에 뭔가 사건 사고가 많아. 그리고 안 좋은 일이 있어. 그래서 음력 2월을 되게 싫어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양력 2월도 싫고 음력 2월도 싫고. 그러니까 항상 겨울에 제가 뭔가 재수가 없어. 뭔가 이 일이 잘 안 돼. 뭐가 항상 그래. 근데 이제 좀 날씨 따뜻해지면 한 4월 정도, 음력 2월 지나면 보통은 양력 4월이거든요. 양력 4월 이렇게 돼야지 날이 따뜻해지면 조금 제가 항상 나는데, 꼭 그 겨울 있잖아요. 완전 한겨울에서 그 꽃샘추위 오는 그쯤이 진짜 저는 뭐가 안 좋아요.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징크스 같은 건데, 아, 올해는 괜찮겠지 괜찮겠지 왜 자기 체면을 걸어보지만 역시나 소용이 없다는 거. <laughs> 역시나 의미 없다는 거. 이래서 진짜, 아, 그런 거 징크스 같은 거 없다, 그냥 좋게 생각하자 이러는데 결국은 2월 달에 좋은 일이 없으니까 아씨, 이 징크스가 안 깨지고 있어요.
결국은 좀 깨졌으면 좋겠는데 안 깨져, 안 깨져. 어쩔 수 없죠. 다음에 생리 시작하고 오라고 했으니까 생리 시작하고 3일째에 가서 또 다음 차수 35차 시작하면 되죠. 아, 진짜 그 난임가족연합회 멘토로 활동하시는 분이 40차 만에 성공했다더니, 아, 저도 이러다가 40차 찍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정말 대단하다 진짜. 제가 시험관이 직업이냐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아무튼 올해까지는 최선을 다하는 걸로 다들 화이팅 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